하이브리드 차는 선생님이 지난주에 하이브리드 차 한 대를 계약하고 왔어요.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남산에 가서 데이트를 하고 내려오는데 남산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어떤 차가 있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. BMW에서 나온 5 시리즈. 나의 드림 카는 저거야. 난 죽기 전에 5 시리즈를 타고 죽겠다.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첫 차를 샀지. 첫 차가 뭐였냐면은 투스칸이라는 차가 있었어. 그러고 나서 새 차를 산 게 기아자동차의 K5라는 차였어. 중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인강에 들어갔는데 시작하자마자 이게 터진 거야. 잘 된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CLS라는 차가 있어. 이걸 샀어. 내 인생에서 가장 기분 좋았던 전환점이 여기입니다. 그러니까 드림 카를 실현을 한 거지 여기서. 그 당시 남산에 데이트를 하던 여성분께 나 나중에 저 차 탄다. 저거 내 드림 카다 라고 했던 순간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. 그거 잊을 수가 없어요. 그 순간은. 아니, 그 여자를 못 잊은 게 아니고, <laughs> 아, 예. 포인트가 글로 가면 안 돼. 그 여자를 못 잊은 게 아니에요. 그때 나 자신을 못 잊는 거야. 그때 나 자신.